이성민이 배우 김혜수의 프로의식에 감탄했다. 이십이일 오전 온라인 생중계로 열린 넷플릭스 시리즈 소년심판 제작보고회에서 김혜수는 시나리오 자체도 놀라웠지만 출연진을 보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. 정말 만남 자체로 심장이 떨리는 라인업이 아닌가. 현장에 가는 게 항상 두려웠지만 동시에 떨렸다며 이번 작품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. 이어 이성민은 함께 연기한 배우 김혜수에게 김혜수를 보며 매 순간 놀라웠다. 충격적이었다고 말문을 열어 시선을 모았다. 그는 캐릭터를 위한 준비와 몰입이 굉장했다. 마치 신인 배우를 보는 것과 같았다며 태도 면에서 정말이지 배울 게 많은 배우다. 매 순간 나를 반성하게 만드는 동료였다고 말해 역시 김혜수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만들었다. 오는 이십오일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소년 심판에는 김혜수, 이정은, 김무열, 이성민 등이 출연한다. 황남경 기자, huffkorea at gmail 점 com.